안녕하십니까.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. 제가 노벨문학상 수상작가 한강 선생에 대해서 옥인동에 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잘못됐습니다. 종로구 누하동에 사신다고 그러네요. 중앙일보 김소원 기자가 그 집 앞을 사진을 찍었습니다. 이제 공개된 정보이기 때문에 이제 숨길 이유가 없겠죠. 안타깝게도 종로구 옥인동에 대명당이 한 곳이 있고 또 명당주택이 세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노출돼 버렸습니다. 이 명당 집터를 함부로 노출시키면 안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옥인동에는 대명당 묘혈이 한 곳, 그 다음에 집은 세 곳이 명당 집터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한강 작가 사시는 거 한번 보시죠. 이 집입니다. 중앙일보 김서원 기자가 찍은 사진입니다. 저는 이곳이 옥인동인 줄 알고 착각했어요. 여기가 누하동입니다. 종로구 누하동. 옥인동 바로 옆 동네입니다. 여 위가 옥인동입니다. 이 누하동에는 명당집이 명당터가 딱 한 곳밖에 없습니다. 이곳입니다. 이곳이 작가 한강 선생의 집터입니다. 집입니다. 명당 혈처의 크기는 32평 밖에 안 됩니다. 아주 작은 이 동네도 아주 오래된 동네지만 이 누하동 전체에서 명당 집터는 이곳 한 곳입니다. 이곳에서 한강 선생이 작품 활동을 하고 아직도 살고 계신 거예요. 신기하죠? 이렇듯 명당터는 굉장히 드물어요. 옥인동, 누하동 다 합쳐봐야 명당터는 명당 집터는 4곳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?
이곳이 작가 한강 선생의 지금 작업실 겸 거주지입니다. 근데 이게 혈판의 명당터 규모가 32평밖에 안 돼요. 아주 작은 이곳에서 세계적인 대작가가 탄생한 거죠. 이곳 외에는 누하동에는 명당터가 없어요. 이곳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성지가 될 겁니다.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건 국가 사적이 됩니다. 우리나라가 국가가 존재하는 한, 한반도의 역사가 존재하는 한 여기는 이제 영원히 기념관으로 쓰이게 됩니다. 제가 옥인동으로 착각해서 옥인동에 있는 명당 집터 하나만 그냥 공짜로 노출됐네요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